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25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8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제넥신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넥신은 오늘 플러스 한 5% 정도 이제 올랐고 현재 주가는 104,900원입니다. 자, 제가 제넥신도 꾸준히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죠. 제넥신 1월 20일 날에 한 4일 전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요. 그래도 뭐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과거에 뭐 매수 매도 잘 했고, 그리고 떨어지는 이제 현재 시점에서 또 이제 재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97,000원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고, 현재 이제 제가 보는 매도 관점은 한 12만원대, 한 12만원대에서 또 1차 매도를 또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런 이제 레벨에서 지금 이제 지지 서포트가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일단은 아직까지 좀 꾸준히 홀딩에 대한 부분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도 가격이 굉장히 이제 많이 빠졌어요. 굉장히 가격이 많이 빠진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충분히 저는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일단은 홀딩에 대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만약이라도 가격에 빠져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반드시 분할 매수에 대한 부분을 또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가격에 만약에 추가적으로 더 빠지는 그런 그림이 나오게 된다면은 우리가 72,200원대에서 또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우리가 또 진행을 해서 또 이제 average 평균 프라이스 단가를 이제 맞춰서 또 진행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재 이제 오늘날 기준으로는 우리가 97,000원대에서 이제 1차 매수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제가 보는 이제 매도 관점은 현재 이제 120,000원대에서 매도 관점을 좀 보고 있다. 그래서 이제 매수가 기준으로 이제 해서 매도가까지 한 24% 이제 타겟 수익으로 목표로 진행을 하는 그런 전략을 수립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시간이 더 지나봐야 알겠죠. 일단 매수 포지션은 굉장히 이제 정확하게 서포트 구간이 지금 잘 나왔어요. 자, 그래서 제넥신은 이 정도면 제가 말씀드릴 부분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제가 최근에 이제 한 한 달 정도 됐는데 제가 멤버십으로 또 영상을 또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오늘 또 뭐 증권 관련주, 자동차 관련주, 특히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관련주 주식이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한 플러스 한 50% 정도 수익으로 뭐 된 그런 이제 종목들까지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역, 그리고 low risk high profit, 그리고 buy for next year 뭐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별로 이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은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